떤미공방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리를 해갖고 왔어요. 계란후라이. 계란후라이 맛있어 보이죠? 오늘은 계란 수세미 <laughs> 떠보겠습니다. 계란후라이 뜰 건데요. 보시다시피 하나, 둘, 셋, 세 가지 색깔, 세 가지 색깔 들어갔고요. 그래서 하나, 둘, 세 개, 세 가지랑 항상 필요한 가위. 코바늘은 저 오늘도 6호 쓰겠습니다. 먼저 계란 노른자부터 만들어야 되니까 우선 원으로 시작할 거예요. 이거는 원으로 시작을 해요. 이번에도 한길긴뜨기 뜰 거니까 기둥코, 세코, 세코, 기둥코 3코까지 포함해서 12코 뜰 거니까 한길긴뜨기를 11개 떠면 맞는 거죠. 11개. 여기에 한길긴뜨기 11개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두 개 다 떴고요. 가운데가 너무 벌어져 있으니까 얘부터 우선 잡아다녀 주고요. 꽉 잡아다녀 주고, 여기 이제 처음에 시작했을 때 기둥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도 한길긴뜨기 뜰 거니까 기둥코 3개, 기둥코 3개 떠주시고, 이번에는 2개, 1개, 2개, 1개, 2개, 1개, 2개, 1개, 한 코에 2개, 1개, 2개, 1개 이렇게 한 바퀴 돌 거예요. 우선 얘는 하나니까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하나니까 여기 2개, 한 코에 2개 떠주시고, 그 다음에 1개, 그 다음 코에도 2개, 그래서 두 개, 두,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았고요. 여기서 이제 기둥코 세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 이제 한길긴뜨기 뜰 거니까 기둥코 3개, 이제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해서 한 바퀴 돌게요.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떠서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코에 하나씩 해서 한 바퀴 돌았고요. 기둥코 세 코에 빼뜨기. 그래서 이제 노란색은 끝났으니까 이거 잘라주시고요. 처음에 시작할 때 했던 선정리 최대한 가까운 데로 해서 잘라줄게요. 잘라주시고 이제 여기 노른자는 끝났으니까 이제 흰자, 흰색 하겠습니다. 노른자는 이렇게 움푹 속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됐죠. 네, 흰자는 이제 점점 이렇게 퍼져요. 퍼지기 때문에 우리가 코를 늘려서 한길긴뜨기 할 거라서 코 3개, 이 선 처리는 따로 안 하고 같이 뜰게요. 네, 한 코에 늘려야 되니까 한 코에 두 코씩, 여기는 기둥코 있으니까 한 코만 뜨고 그 옆에 칸에는 두 코씩.
한 코에 두 코씩 해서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한 코에 두 코씩 한 바퀴 돌고 왔고요. 여기 이제 기둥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또 이제 한길긴뜨기 떠야 되니까 기둥코 3개, 3개 뜨시고 첫 번째 코에 한 코에 두 코, 그 옆에 한 코, 그 옆에 한 코, 그 다음에 두 코, 여기 한 코에 두 코, 그 다음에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한 바퀴 도시면 돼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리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다 뜨고 한 바퀴 돌고 왔고요. 여기 이제 기둥코 세 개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길긴뜨기 뜰 거니까 기둥코 3개 떠주시고, 요번에도 한 코에 두 코 뜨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에도 한길긴뜨기 또 하나. 이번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이번엔 세 개, 세 개가 하나, 하나, 하나죠. 그래서 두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그러니까 두 번 뜨고 한 코에 세 개 뜨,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뜨고, 그 다음에 두 개 뜨고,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뜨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세 개 뜨고, 한 코에 두 코 뜨고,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뜨고, 다시 한 코에 두 코 뜨고, 한 코에 하나씩 세 개 뜨고 해서 한 바퀴 돌고 왔고요. 여기 기둥코 세 코에 빼뜨기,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흰색, 흰자는 이제 끝났고요. 끝나서 이제 이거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테두리 갈색, 갈색은 짧은 뜨기라서 기둥코 하나, 그리고 선 정리는 따로 안 하고 같이 뜰게요. 여기 선이 나와서 얘는 잘라줄게요. 그래서 짧은 뜨기로 한 바퀴 돌려줍니다. 짧은 뜨기 한 바퀴 돌고 왔고요. 이제 여기 기둥코에 빼뜨기 주시고 이제 이렇게 고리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고리가 짧은 걸 좋아하시면 짧게 뜨시면 되고요. 길게 한 거 좋아하면 길게 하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14개, 15, 16, 17개. 전 17개 할게요. 그래서 처음 시작한 곳에 다시 와서 빼뜨기 빼뜨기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무리 잘라주시고 꽉 잡아다니셔야지 끝에가 꽉 묶입니다. 최대한 가까운 데서 빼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빼주시고 한 번 더. 그 다음에 남은 건 잘라줄게요. 이렇게 해서 계란이 두 개가 완성됐습니다.
진짜 계란후라이 같지 않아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